K 살롱. 나 큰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
이 감독님.
고프로 왔어요, 고프로. 고프로 12.
오, 고프로 12. 오, 완전 좋아.
우와.
영택 감독님은요?
저기 달려오는 택 감독님. 안녕.
그러니까 솔헤이마 요쿨, 요쿨은 빙하 호수가 얼어서 들어가는 곳이고.
근데 이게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넥라인이 이렇게 흘리잖아요. 빙하에 가면 반짝반짝반짝 빛날 것 같아요.
저거는 어디서 입을
그 빙하. <laughs> 그 아까 밑에 아니 왜 이래?
저희 샵에 이 드레스가 있냐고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뛰어가봐요.
이런 것도 하나 없네.
포기하기 너무 아까워. 옆으로 한번 눕혀볼래요? 시영쌤 밑에 좀 자리가 있거든.
근데 분명히 집에 가서 내가 다 뺀다.
조심히 가세요. 지금 노을이 되게 이쁠 시간인데.
조심히 다녀오세요. 화이팅!
안녕.
들어가세요.
고생했습니다. <laughs> 바이바이.
비행기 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
사람들 엄청 엄청 많아요.
아, 사람 많아요, 지금?
예.
비행기 거의 꽉 찬 것 같아요.
아, 무슨 공항에 다 여행 가는 것
헐.
맞아.
같아, 다.
공항에도 사람 진짜 많고.
예.
아, 저 근데 이거 약간 데자뷰인 게 작년에도 아이슬란드 가기 전까지 많이 뺐다가
<laughs>
아이슬란드 가서 바로 바로 다시 망가졌는데.
<laughs> 저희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거의 다 사람들이 타서 이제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방 만나요, 또.
네.
예.
안전하게 잘 아이슬란드에서 봐요.
예. 예.
가서 봐요.
또 봐.
2년 전 같아, 이거. <laughs>
<laughs> 2년 전이랑 거꾸로 됐어.
<laughs>
그때는 우리 둘이 같이 있었는데.
파이팅. <laughs>
소감이 어때? 벌써 세 번째인데. 어? 신나? 우리 이제 2년 지나니까 패딩도 바뀌고 신발도 바뀌었어. 신발 자랑 한번 해봐.
패딩이 강렬. 패딩 강렬해.
<laughs> 저도 신발 바뀌었어요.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어? 그러니까 나도 이런 노란색이면 나도 사고 싶어.
다크 옐로우.
Iltaa täältä ohjaamosta, äänessä koneen kapteeni Kimmo Sillanpää.
이제 비행기 탈?
Tervetuloa mukaan.
이거 찍으려면 꼭 말하냐?
Kanssani täällä ohjaamossa.
제주팀은 2시간 20분이 지연되고 나서야 드디어 김포로 갑니다. 어? 아무튼 <laughs> 서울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예민입니다. 전 이제 인천공항 가기 위해서 짐 다 싸고 버스 정류장에 왔어요. 오늘 드디어 이제 우리 테바팀 아이슬란드 세 번째 출국인데 솔직히 좀 무탈하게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Bye.
저희 제주팀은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예민 감독님을 만나면은 짐을 한 번 더 정리하고 쉬다가 비행기를 탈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봐요. 방금 무게를 다 맞추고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지금 짐 추가가 진행이 좀 오류가 있었어서 현장에서 더 추가하고 이제 짐을 이제 다 붙인 다음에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출국 2시간도 안 남았는데 저희 드디어 타러 갑니다.
Go go 고고싱.
야, 야, 야.
지금 11시에 출발하고요.
네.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12시 40분에 도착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아, 한국 시간으로?
이게 헬싱키 시작입니다.
현지 시간인가요?
네.
꼴 좋다?
자, 지금 여기 있어요.
옮겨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쭉, 쭉, 쭉.
야,
여기 갔다가 여기 찍고 여기로 옵니다.
네. 우리 엄청 멀리 가네요.
우리의 목적지. 네.
역시.
저희는 경유지에 지금 헬싱키에 왔는데 조금 늦게 도착해서 바로 경유 비행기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행기에서 뵐게요. 와, <laughs> 와,
아니, 우리 오는 길도 여태까지 아이슬란드 모든 운전 중에 최고 빡셌어요.
와, 아,
아니 우리 이번에 살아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아까 눈이 <laughs> 거의
아니, 진짜 앞이 하나도 20을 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 보이더라고요.
와,
아니 그 비행기 타고 내리자마자 바로 봤어요. 그 눈폭풍 막.
여태까지 넘버원은 대훈수미님이랑 그 차 가지러 갔을 때였는데 그걸 넘어섰어요.
예. 아, 넘어섰어요?
와, 저희 드디어 다 만났어요, 여러분.
너무 배고프면 핫도그를 하나씩 먹고 가가서 해요.
다 만났어요.
어쨌든 우리
저희는 좀 이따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여러분.
저기 우리 떨어질 뻔했잖아.
속도가 너무 빨라요. 요 구간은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원형이 보이면 속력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미리.
방금 만약에 차 뒤집었으면 영택이 먼저 하늘나라. 네, 저희는 지금 셀포스 도착했고요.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아, 그러네.
아, 진짜 춥다.
저는 여기 무슨 폭포죠?
네?
무슨 폭포죠, 여기는 이름이?
여기가 이제 셀렌자야스인가?
세일이 아니야.
세리아나 폭포.
셀리아니아.
셀리아나 폭포. 아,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아, 바람이 진짜 심해요.
바람이 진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한 번에 올라가야 돼. 한 번에 올라가야 돼. 한 번. <laughs> 저는 이 폭포까지 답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아니, <laughs> 선생님. 아니 뭐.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어? 신발이 너무 미끄러워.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가나요?
숙소로 갑니다. 숙소.
저희는 숙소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신났나요?
조명에 제가 엄청 빠져 있거든요. 너무 신납니다. 탑라이트를 이쪽에서 하나 줄여야 돼요.
오늘 일단 뭐 예정된 대로 크루가 완전히 합류를 했고 공항에서, 그리고 이제 식사하고 폭포 답사하는 거였는데.